저는 살아온 인생 내내 정리를 잘 못했습니다. 학창시절엔 사물함에 온갖 걸 다 쌓아두어 문만 열면 교과서들이 줄줄 흘러내릴 정도였고, 그런 사물함에서 책을 찾기가 귀찮아서 책상 위에 책을 쌓아두고 지내다가 선생님께 꾸중을 듣기도 했습니다. 집에서라고 정리를 잘할 리 없었죠. 늘 피곤하다는 핑계로 옷은 의자에 던져두고 가방은 그대로 방치했습니다. 늘 정리를 하지 않으니 립스틱이나 카드 등 중요한 물품을 잃어버려 새로 샀던 적도 비일비재합니다. 이렇게 지저분하고 어지러운 환경은 저의 게으름이 원인이자 결과물이기도 했습니다. 저는 여러 면에서 참 많이도 게으른 사람이었으니까요. 더러운 방이 마음에 거슬리긴 했지만 늘 이런저런 핑계를 만들어 청소를 미루고 지저분한 방을 방치하고는 했습니다. 그리고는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을 때가 돼서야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으며 대청소를 하는 패턴이 이어졌죠. 이렇게 생활 전반이 어수선하고 게으르기 그지없었던 제가 요즘에는 살아온 인생 중 가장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하고 있답니다. 비결은 무엇일까요? 변화의 시작. 그 전환점은 바로 미니멀리즘에 관련된 책을 읽고 필요한 것만 남기기 시작했을 때부터였습니다. 필요 없는 물건을 대대적으로 비워내는 과정은 생각보다 꽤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비움 뒤의 홀가분함은 몸과 마음이 가벼워짐을 넘어 인생에 있어 새로운 각오를 다지게 하는 활력을 주었습니다. 쓸모없는 물건을 처분해 여백이 생겨날수록 늘 무언가 답답했던 머릿속과 가슴이 탁 트이는 느낌이었으니까요. 사실 지저분한 공간의 주된 원인은 물건을 관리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나 공간의 크기에 비해 가지고 있는 물건의 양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 주변에 필요 없는 것들이 정말 정말 많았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물건을 찾고 정리하고 관리하는 일이 더 어렵게 느껴진 것이었죠. 산처럼 쌓여있는 물건에 느끼는 압박감, 정리해야 한다는 정신적인 스트레스, 외출 시 필요한 물건을 찾지 못해 낭비한 시간과 그 때문에 지인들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해 떨어진 신뢰도, 필요하지도 않은 물건을 찾아보고 비교하며 충동구매하는 데 드는 에너지 등 쓸모도 없는 수많은 물건들에 파묻혀 지내느라 그동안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낭비했는지 저는 필요한 것만 남기는 과정을 통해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깨달음은 이제는 정말 꼭 필요한 것만 관리할 수 있는 만큼만 남기겠다는 다짐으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하나둘 비워내자 일상에는 많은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가장 가시적인 변화가 나타난 것은 옷, 화장품, 액세서리들을 줄이고 난 뒤였습니다. 대체로 옷이나 잡화, 화장품은 필요보다 훨씬 많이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종류별로 가짓수도 많다 보니 일상적으로 가장 많이 주변을 어지럽히는 물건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물건들의 개수를 줄이면 비움의 긍정 효과를 더 빠르게 체감할 수 있습니다. 제 경우 옷은 큰 빨래 바구니로 거의 세 바구니 이상을 처분했었고 지금도 주기적으로 정리합니다. 즐겨 입는 옷 몇 벌만이 남게 되니 옷장은 여유롭고 옷을 관리하는 데 드는 에너지도 확실히 적게 듭니다. 화장품도 충동적으로 사서 쓰지 않던 것들을 모두 버리고 필요한 것만 남겼더니 외출 전 아무리 난리를 쳐도 화장대는 항상 깔끔합니다. 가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주 쓰지 않던 가방들을 과감히 정리했더니 외출 시에 어떤 가방을 매야 할지 고르는 선택지도 스트레스도 확 줄었습니다. 이렇게 꼭 필요한 것만을 남기다 보면 쓸모의 기준은 더 명확해지고 뒤로 갈수록 물건을 처분하는 일은 점점 쉬워집니다. 하지만 이 비움이라는 행위에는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물건의 절대적인 양을 줄이는 것에 신경을 쓰기보다는 나에게 정말 필요한 것인지를 신중히 고민하고 필요와 불필요를 판단하는 일에 중점을 두어야 하는 것이죠. 사람마다 직업이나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필요한 것의 기준은 너무나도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가진 향수가 단 하나뿐이어도 향수를 즐기지 않는 사람이라면 그 하나의 향수마저 처분의 대상이 될 수 있지만 향수를 스무 개 넘게 가지고 있어도 모든 향수를 골고루 자주 사용하는 향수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굳이 스트레스를 받아가며 처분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불필요한 것을 비워내는 일은 그동안 자신이 가져왔던 소비 방식과 취향을 직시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꼭 남겨야지 하는 물건을 통해 정말 내가 좋아하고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가 명확히 보이기 때문입니다.
과감하게 물건을 정리해 나가다 보면 과연 이 정도의 물건만 가지고 잘 살 수 있을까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막상 적은 물건만을 가지고 생활해보면 수많은 물건에 둘러싸여 살았던 지난날보다 오히려 훨씬 효율적이고 즐겁게 살 수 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불필요한 물건을 비워내는 일은 마냥 즐겁지도 말처럼 쉽지도 않습니다. 쓰지는 않지만 겉보기에 멀쩡해 보이는 물건을 버려야 할 때마다 아깝다는 생각과 심리적 거부감이 동시에 올라와 괴롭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버리려는 물건 앞에서 괜한 창의성이 발휘되고는 합니다. 핸드크림은 마사지 크림으로 써야지. 안 입는 옷이지만 리폼해서 입으면 어떨까? 이 옷은 버리기 아까우니 집에서라도 편히 입어야겠다라는 식으로 아깝다는 마음이 새로운 쓸모를 만들어내려 하는 것이죠. 그러나 새로운 쓸모를 찾는다는 것은 그동안 활용 빈도가 그만큼 적은 물건이었으며 지금까지 굳이 안 썼어도 생활에 아무 지장이 없던 물건이라는 뜻입니다. 또 그동안 찾지 않았던 물건이라면 다른 쓰임의 이름을 부여해 준다 해도 앞으로도 쓰이지 않을 확률이 큽니다. 쓰지 않는 물건은 처분하는 것이 답인 것입니다. 물론 멀쩡한 물건을 버리는 일이 낭비라는 생각에 꺼려지고 마음이 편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잘 쓸 물건을 버리는 게 낭비지 쓰지 않을 물건을 버리는 것은 낭비가 아닙니다. 깊이 따져보면 진짜 낭비는 쓰지도 않을 물건을 사며 지불했던 돈, 그 물건을 만드는 데 들어간 자원, 그리고 쓰지도 않는 그 물건을 보관하기 위해 내주었던 공간입니다. 하지만 물건을 산 시점은 이미 과거로 지나갔습니다. 아깝고 쓰린 마음은 당연한 일이지만 이 교훈을 발판 삼아 이제부터라도 꼭 쓸 것만 제대로 구입하면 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아깝다는 이유로 쓰지도 않는 물건을 계속 끌어안고 있는 것은 정작 공간과 시간의 낭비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물건을 버리는 일이 어렵게 느껴진다면 버리는 대신 필요한 사람에게 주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나에게 필요 없는 물건이지만 누군가에게는 유용하게 쓰여진다면 물건 처분할 때 드는 심리적 거부감이 많이 사라지니까요. 요즘에는 당근마켓이나 아름다운 가게 등을 많이들 사용하죠. 저 역시 지역주민 커뮤니티를 많이 이용했습니다. 헌책을 팔 때는 알라딘 중고서점을 잘 이용했고 중고나라나 무료 나눔 등을 이용해 물건을 수월히 비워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물건을 줄여 공간이 여유로워질수록 청소나 정리에 대한 심리적인 거부감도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항상 청소와 정리를 미루기만 했던 저 역시도 눈에 보이는 자잘한 물건이 없으니 청소를 한 번에 쉽게 끝낼 수 있어 정리나 청소를 부담스럽지 않게 여기게 되었으니까요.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청소가 쉬운 말끔한 공간을 유지하는 미션이 아직 남은 것이죠. 사람이 사는 이상 생활 공간은 조금만 마음을 놓아도 금세 다시 어질러진 상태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필요한 물건을 줄이는 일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정돈된 공간을 유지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깔끔한 공간을 일상적으로 유지하려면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사실 공간이 어질러지는 원인은 대부분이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물건들 때문입니다. 너무 자주 쓰다 보니 제자리를 찾아줘야겠다는 생각도 하지 못하는 물건, 당연한 일상의 동선에서 길을 잃은 물건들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거실에서 음료를 마시며 텔레비전을 보고 컵을 그대로 둔다든지, 책장에서 책을 꺼내 읽고 난 뒤에 다시 책을 제자리에 꽂아두지 않는다든지, 서랍에서 스테이플러를 꺼내 서류를 찍고 원래 있던 서랍에 갖다 두지 않는 식으로 이렇게 일상의 물건을 치우지 않게 되면 공간은 쉽게 어질러집니다. 또 참 신기한 것이 이렇게 어떤 한 공간이 지저분해지면 다른 부분도 죄책감 없이 더럽히기 쉬워지고 순식간에 더러움이 방 전체로 확산됩니다. 깨끗하게 유지해야 한다는 긴장감이 일순간에 깨진다고 할까요? 그렇기 때문에 잡동사니가 잡동사니를 부르는 흐름을 만들지 않도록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특히나 자주 사용하는 책상이나 화장대 위, 의자나 침대와 같은 곳에 잡동사니가 쌓이지 않도록 일상 속의 물건을 제자리에 두는 걸 습관화해야 하는 것이죠. 물건을 제자리에 갖다 두는 습관을 만들기 위해 제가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 이동할 때마다 손에 하나씩 물건을 들고 제자리에 두는 걸 습관화하는 일입니다. 이왕 움직이는 김에 거슬리는 물건을 들고 움직이는 겁니다. 부엌에 간식을 꺼내러 갈 때 테이블 위에 있던 컵을 치우고 문을 닫으러 갈 때 책상 위에 있던 손톱깎이를 서랍에 넣는 식으로 말이죠. 이런 행위가 습관이 되면 오히려 안 하면 어색할 정도로 몸에 배어 공간은 쉽게 어질러지지 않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침대부터 정리하라. 이 말은 미 해군대장 윌리엄 맥레이븐이 하루 시작의 중요성을 강조했던 유명한 연설입니다. 누구에게나 하루의 시작은 참 중요합니다. 아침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그 하루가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평소 나의 아침은 어떤 모습일까요? 많은 현대인들이 아침에 일어나 눈을 뜨면 머리맡에 있던 스마트폰을 찾아 반쯤 뜬 눈으로 들여다보며 하루를 시작하곤 합니다. 뉴스나 문자 등을 확인하며 십여 분 이상의 시간을 어영부영 스마트폰을 보는 데 사용하고는 하죠. 그렇게 스마트폰에 열중하다 보면 촉박하게 출근 준비를 하게 되는 날도 적지 않습니다. 결국 이런 아침은 하루의 밀도를 급격히 낮추게 됩니다. 맥레이븐이 말하는 아침의 침상 정돈은 나에게 주어진 그날의 첫 과업입니다. 만약 이 사소한 일을 제대로 해낼 수 없다면 그 어떤 일도 결코 제대로 해내지 못한다고 그는 설명합니다. 저는 이 연설에 감명을 받아 매일 아침 첫 일과로 이불 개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효과는 대단했습니다. 반듯하게 잘 접힌 이불을 보며 무언가 해냈다는 기분으로 시작하는 하루와 몸만 겨우 빠져나온 채 번데기 같은 이불을 뒤로 남겨두고 허둥지둥 시작하는 하루는 그야말로 천양지차였습니다. 이불을 개는 일이 생산적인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시작이 되어 주었다고나 할까요? 일단 아침을 시작하는 기분과 자신감이 달라졌고 이불 개기라는 작은 행위가 또 다른 일들을 수행할 수 있게 하는 첫 번째 도미노가 되어준 것이죠. 침구를 정리하는 일은 대수롭지 않은 일로 여겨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 작은 일에는 분명 커다란 힘이 존재합니다. 침구를 정리하는 일을 통해 하루의 시작에서 작은 성취를 느끼고 아침에 이 작은 성취가 또 다른 일도 잘 해낼 수 있다라는 자기 효능감까지 높일 수 있으니까요. 다시 말해 하루의 시작을 어떻게 보내느냐는 오늘 하루, 나아가 앞으로 주어지는 일상을 어떻게 주체적으로 살아가느냐와 귀결되는 일이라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침구를 정리하는 일을 끝내고 나면 저는 다음으로 옷부터 갈아입습니다. 잠옷은 말 그대로 잠을 자고 편안히 휴식하는데 최적화된 옷이죠. 그런 잠옷을 기상 후에도 갈아입지 않은 채로 다니게 되면 언제라도 다시 침대에 누워도 될 것만 같은 기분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출할 일이 따로 없더라도 수면 상태에서 벗어난 이상 일상복으로 옷을 갈아입는 것으로 생활 모드로의 의식을 전환하는 것입니다.
또한 흐물하고 헐렁한 옷은 괜히 마음도 헐렁하게 만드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또 이렇게 기상 직후에 옷을 갈아입어두면 오 분 거리의 편의점을 가게 되었을 때도 갑작스러운 볼일이 생겨 외출을 해야 할 때도 준비할 엄두를 내는 일 또한 훨씬 쉬워집니다. 텐션이 주는 옷을 입게 되면 정신 상태도 의욕적으로 바뀐다고나 할까요? 수면 바지를 입고 있을 때와 옷을 갖춰 입었을 때 우리의 정신 상태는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리정돈에 서툰 사람이라면 카드나 지갑, 열쇠 등을 찾느라 온방을 뒤집으며 물건 찾기로 전쟁을 치른 경험이 있을 겁니다. 방 서랍도 열어서 뒤적여보고 일주일 전에 입은 옷을 끄집어내 주머니를 헤집고 엊그제 맨 가방 속 주머니까지 탈탈 털어보면서 말이죠. 저 역시도 항상 어수선한 일상 속에 있다 보니 항상 물건이 어디 있는지를 몰라 찾기를 반복하는 상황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래서 물건 정리를 실천해가며 저만의 루틴 하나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일명 십오 분 정리법. 외출해서 돌아오게 되면 타이머를 십오 분 세팅해두고 그 십오 분 동안 가방을 제자리에 걸어두고 옷을 갈아입고 정리한 뒤 간단한 씻기를 실천하는 것이죠. 십오 분이라는 시간은 어찌 보면 짧은 것 같지만 놀랍게도 이 모든 일을 하는데 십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물건이 별로 없으니 크게 어질러지지도 않고 정리하는데 시간도 많이 들지 않으니까요. 그릇도 용도별로 한두 개만 남겨져 있으니 개수대에 설거지가 가득 쌓이는 일도 없습니다. 치우고 관리해야 하는 수고가 줄고 나니 삶의 질이 올라감을 매우 자주 실감하고 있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 저는 모든 면에서 참 게으른 사람이었습니다. 생활은 불규칙했고 공간은 항상 어지러웠습니다. 늘 피곤했으며 짜증도 참 많았습니다. 그런 스스로의 모습이 싫어서 내 인생이 이대로 흘러갈 것만 같아 두려움에 떨기도 했습니다. 그랬던 제가 이제 더는 스스로에게 죄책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저는 몇십 년간 몸에 밴 게으름을 떨쳐내고자 변화를 선택했고 시도와 포기라는 반복 끝에 마침내 커다란 변화를 이룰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필요한 것만 남기는 일은 나에게 필요한 진짜를 가려내는 일이었습니다. 진짜 소중한 것만 남게 되자 정신적 낭비 또한 사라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일단 생활 공간이 정돈되고 나니 수면이나 식사 등의 기본적인 생활이 쾌적하고 업무 수행도 참 수월하게 진행됩니다. 자연히 미루고 귀찮아하는 데 쓸 시간과 에너지를 다른 더 중요한 일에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되돌아 생각해보니 그간 나의 생활이 늘 정돈되지 못하고 어지러웠던 것은 게으름이라는 마음의 문제보다는 몸과 습관의 문제에 더 가까웠던 것 같습니다. 좋은 습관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닌데 자꾸 미루기만 할 뿐 반복해서 의식적으로 움직이는 노력이 부족했던 것이었죠. 어떠한 것이든 습관으로 자리 잡게 되는 데까지는 꾸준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조금 어설플지라도 오늘 바른 습관을 조금 들여놓으면 그걸 기반으로 내일은 조금 더 높은 강도의 습관을 들일 수 있습니다. 저 역시 게으름의 늪에서 빠져나가기 위해, 정돈되지 않은 공간에서 탈출하기 위해 시행착오를 겪으며 반복하다 보니 지금의 만족스러운 일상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원래 부지런한 사람도 원래 게으른 사람도 없습니다. 원래 깨끗한 집에 사는 사람도 원래 지저분한 집에 사는 사람도 없죠. 모두가 자신의 의지에 달린 것입니다. 단단한 의지력을 가지고 변화를 위해 노력한다면 누구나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방치해두어 먼지가 소복하고 시동도 잘 걸리지 않는 자동차를 다시 몰기 위해선 세차도 하고 여기저기 고장난 부품도 고치고 기름도 채워가며 안전하게 탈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치지 않고서는 절대 오랫동안 안전하게 달릴 수 없을 겁니다. 우리의 인생 또한 건강하고 안전하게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선 자동차를 정비하듯 환경도 몸도 마음도 수시로 돌보아 주어야 합니다. 잠깐하고 반짝이는 성취보다는 꾸준함을 가지고 느긋하게 삶을 정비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